레디 액션.
이거 누가 갖고 왔노?
누가 갖고 왔지 저거?
저희가 그때 꽈추역이 왔을 때 정력 테스트라는 걸 제가 한번 실시해봤어요.
꽈추형은 진짜 형편없었거든요.
형편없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우리 엄 원장님은 우리가 한번 기대를 해보자고요.
내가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예. 자, 정열의 꽃 피었던 <laughs> 가슴에 내 가슴
가슴에 가슴에.
키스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형님. 다리를 올려가지고 끝에 닿이고 찍으면 한 개입니다.
하나.
1분 동안 몇 개를 하는 거냐면.
자, 1분 재봐.
오케이.
아, 그때보다 많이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아, 이게 무슨 냄새야? 아, 정말. 자, 정력 테스트 준비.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
아니, 이렇게 이렇게.
사,
얘들아, 힘내라. 아직 20초도 안 지났다.
전 끝난 것 같습니다.
진짜 힘든데?
아니야, 아직 30초가 남았단 말이야.
저도 진짜 아픈데 여기 지나는데?
너무 힘들어.
힘 줘, 힘 줘.
잠깐만,
5, 4, 3,
아,
잠깐만, 지나요.
2, 1, 땡!
90개.
91개.
다 집에 가고 싶습니다.
90개.
90개?
너네들은 일단은 매우 큰일 나는 거야.
이 지금 이 정력 테스트 하는 게 지금 속 내전근, 요도 소변을 볼 때 찍 하고 마지막에 소변 정리하잖아요. 그 찍 할 때의 근육을 요걸 사용하고, 두 번째 우리가 자위를 하든 광위를 하든 정액을 배출할 때 내 정액이 상대방 머리까지 날아갈 수도 있고 그냥 여기서 흐를 수도 있고, 그런 근육입니다.
왜 나한테 그래?
잡아주는 힘, 그 힘입니다.
예, 원장님. 알겠습니다. 우리가 예, 그런다고 이해할 애들이 아니에요.
메커니즘을 이해시켜야 되니까.
편하게, 편하게 해주시죠, 편하게.
아, 자신 있죠.
시작!
비뇨기과에서인데 뭐.
이 정도면
뭐가 조금, 잠깐만.
잘못 시간이 많나요,
아니, 그렇게, 아니, 뭐가 산부인과 의사신가?
아, 원래 산부인과를 가려고 그랬었는데, 근데 아기를 봤는데 너무 충격적이고 막 눈물이 한껏 나오더라고요. 아이 나오는 걸 처음 보다 보니까.
아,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산부인과를 가고 싶었는데,
어디 뭐 마사지샵 오셨나봐요? 땡!
106개 했습니다.
오!
생각보다 많이 했어요.
야.
그래도 매우 큰일 남.
그래.
아, 자신 있죠. 아, 큰일 날 거 없어요.
그냥 그러니까요.
쓸데가 없는데 뭐 큰일 날 게 뭐 있어. 자기 위로형?
42개만 계산해보면 알겠죠.
곱하기 3 하면 되겠네요.
우리 아까 의사 선생님 추천하신 저기 스태프분 한번.
한번 해볼까?
땡겨봐, 땡겨봐, 땡겨봐. 우리 회사의 에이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옷까지 벗으시고.
오! 저희 회사의 다코스.
네.
시작!
오!
오! 와! 와! 누가 세상에!
10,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
와, 진짜 열심히 한다.
야, 뭐 발작을 하고 있어, 이 사람아.
몇 초? 몇 초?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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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10초!
151.
병렬의 꽃피었다.
저런 분들은 강직도도 좋고 정액도 멀리 가요.
예. 박수 한번 주세요. 키스.
아니 근데 제가 궁금한 게 꽈추형처럼 되고 싶다고 만약에 해도 굳이 우리한테 찾아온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제가 도루코의 왕팬입니다. 도루코의 왕팬이고 자주 찾아서 검색을 해서 유튜브에서 많이 봅니다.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뭐 저 엄원장님 개인기를 한번 보는 건가요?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어떤 거 먼저 이렇게?
도루코 죽는 장면입니다.
아, 도루.
<laughs> 뭐 준비?
<laughs>
잠깐. 저 대사 다 잊어버린 것 같은데. 한 번만 보고.
야, 뭘 본 거지, 왜?
대사 한번 편집을 하든.
아니 근데 지금 뭘 꺼내 놓으신 거예요?
이거.
어? 잠깐만. 아, 가져가시면 어떡해요. 아, 진짜.
아, 거의 갔었네.
에이. <laughs> 자, 박수로 한번 보죠. 아,
어릴 때 갖고 다니던 카타칼이나 이런 걸로는 사람을 죽일 수 없다.
레디 액션.
이거 누가 갖고 왔노?
누가 갖고 왔지 저거?
니들이 어릴 때 갖고 놀던 이런 작은 꽃으로는 여성을 만족시킬 수 없다. 너무 큰 것도 문제지만 적어도 가나 콩고나 네덜란드 프랑스산을. 준석이 어디 갔노? 준석이 어디 갔노? 콧구멍이 벌렁벌렁 하나!
와, 저 누가 갖고 왔노?
이게 원래 영국에서 스웨덴제로 나.
이번에는 전문의가 나오셨으니까 하나씩만 좀 질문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진실 게임처럼.
키스.
그럼 저부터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위 친구들 보면, 그러니까
친구들이래.
야, 또 맨날 친구들이래.
맨날 친구들이래.
친구가 굉장히 많으신.
그 말이 있잖아요. 그 코가 작으면 밑에도 코도 작다, 꽈추도 작다. 이거는 관례가 있어.
코 길이, 손 길이, 발가락 길이, 키 길이 다 길이 성장이에요. 이분은 남성으로 태어났으면 되게 클 것 같아. 코가 크다 보니까. 성형한 코신가 혹시?
성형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럼 저는 또 이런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은데, 길이, 굵기, 강직도 중 하나만 선택을 해야 된다면 어떤 걸 선택해야 돼요?
강직도죠. 무조건 강직도죠. 길이 굵기 아무리 좋아도 흐물흐물하면 들어가지가 않는데 뭐. 그 다음에가 중요한 게 지속시간이에요. 세 번째가 빈도예요. 하루에 한 남자가 한 시간에 16번을 사정한 기네스북이 있어요. 한 시간 동안. 그게 이제 이거 물어보던데 작가님이. 여성은 그러면 하루에 섹스를 얼만큼 많이 할 수 있냐를 또 물어보더라고요, 작가님이. 네.
아, 아니.
아, 작가님 하면 안 되나 이거?
아니, 저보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본인이 좀 궁금한 것도 물어봐도 되냐고. 아, 편하게 해라.
작가님 여기 앉혀도 될 것 같아요. 예.
네.
도대체 얼마나 하고 싶은데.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섹스 문화센터라는 데에서 이제 박람회가 열려가지고 이제 한 건데, 미국 여성 포르노 배우가 하루 동안 919명하고 한 게 이게 기네스북에 올라 있어요.
네?
그리고 하는 일본 남성이 10시간 동안 자위를 해가지고 자위 시간 신기록에 기네스북에 등재가 돼 있어요.
미친놈들이야.
중계하지 않았어요? 모르겠어요. 중계한 거 저는 못 봤고요.
실시간으로 중계를 했었어요. KBS 스포츠에서 중계하나요, 그거는?
제가 의대 다닐 때만 해도 새디스트 마조키스트는 정신병에 들어갔었어요. 근데 20년이 지난 지금은 취향으로 들어갔어요.
그 취향으로 돼버려.
그레이의 50가지 그림자 이런 영화도 나왔듯이. 처음에는 때리고 맞고 욕하고 이런 게 쾌락이라고 했는데 결과는 다 잘려서 와요. 응급실에. 실제로 예전에 고추를 자기가 톱으로 잘라서 온 사람이 있었어요.
마약 중독자 아니에요?
그분 이제 정신분열병이 같이 있었던 거죠.
아,
그리고 자위도 샤워기를 댔더니 온도가 따뜻하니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온도가 이제 30도, 35도, 40도, 45도 이렇게 높아지면서 화상당해서 온 사람도 있고.
어머.
그다음에 이제 귀두 감각을 좀 둔감하게 하겠다고 사포로 막 문지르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굳은 살이 박히면은 감각이 둔해지니까. 사포로 막 문대가지고 막 피나고 다시 염증 생기고 피나고 무한반복. 근데 어떠한 자위로도 이제는 쾌락이 안 되니까 요도에다가 모나미 볼펜을 댄 사람이 있었어요.
와.
자기 성기 요도에다가.
필통이 필요 없겠네요. 요도에다가 <laughs> 예? 볼펜을 넣고 다니면. 야, 펜 있냐? 잠깐만.
그렇죠. 또 실제로 보니까 훨씬 더 재밌고 유쾌하신 부분이 있는 것 같고, 개인적인 소망으로는 앞으로 좀 악역 연기나 또라이 연기나 이런 거 좀 많이 해서 제가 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야, 오늘 하여튼 또 어려운 두 사람에게 또 희망의 빛을 선사해 주신 엄 대표 원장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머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라.